그러면 오늘 우리는 의미 없는 시간들이네.
어, 듣, 듣는 게 의미가 없어.
그렇지. 그래 내가 어제도 이거를 엘피를 소개하고 어차피 저걸로 틀 거 아니야.
아, 어, 어, 이 왜 했냐?
우리를 매기는 건가? 약간 그런 생각이.
정영진 매불쇼.
최욱의 매불쇼. 아, 대한민국 음악 고수 두 분을 한 자리에 저희가 모셨습니다.
네. 야.
아, 저는 이분과 정치 이야기보다 음악 이야기를 너무 하고 싶었거든요.
네. 사실은 그쪽이 전문이신데.
그쪽 전문입니다. 모든 수입을 판사는데 쓰고 있습니다.
네. 판돌이.
김갑수 선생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리고 배철수 선생님 밑에서 시중 들고 있는 배순탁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아, 피곤하네요.
뭐가요?
왜? 아, 지금 새해 첫 방송인데.
아니 지금, 지금 일주일 만에 돌아오는데 피곤하네요. 이걸로 시작합니까?
아, 어제 일을 너무 많이 했어.
아, 그 게다가 또 우리 선생님 이렇게 또 지금 활기차게 오셨는데 그 예의가 아니죠.
네. 아니, 선생님도 어제도 뵀어요.
배철수 선생님보다 연세 더 많아요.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지금.
자, 오늘은 그 아날로그 감성을 일깨우기 위한 시간을 준비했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음.
두 분은 또 LP 관련해서는 또 조예가 깊은 분들이거든요.
아, 나 여기 한번 가봤잖아요.
저도 가봤어요.
아, 그 작업실.
아이,
작업실.
에?
조예의 그 깊이가 저도 이제 해외에서는 vinyl이라고 하죠.
네.
엘피를 모으기도 하고 엘피가 집에 있고 엘피로 자주 음악을 듣기도 하는데 그 어마어마한 그 격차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레벨 차가 커.
완전 초고수죠, 초고수.
음, 초고수죠, 이 정도면.
예, 예, 예. 저 그리고 그 집에 있는 그 사운드 오디오 시스템도
아이고야.
음.
저는 뭐 오디오 세계에서 가장 하품, 가장 하품.
음.
여긴 <laughs> 최상품.
최상품입니다.
음.
이게 이게 그 상대가 안 됩니다.
비교가 안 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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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아니, 근데 배순탁 선수의 식견에 대해서 내 무한 존중감을 갖고 있다가 아까 잠깐 기다리는 그 시간에 사적인 대화하고 내가
음.
<laughs> 깨졌구나.
홀라당 깼어.
으아, 뭐야,
예.
아, 왜요, 왜요?
아니, 내 제가 갖고 있는 앰프,
앰프가 티알이래.
어, 몰라요, 우리는.
앰프를 진공관을 안 쓰는
앰프가
아,
건
아.
엠파리 티알이래.
음악 동네 반열에 못 들어.
아.
진공관을 써야지.
어.
이 앰프도 당시 비싼 거야. 선생님 기준에서 싼 거지.
티알이 뭔지도 모른다 이놈아.
아, 그래요?
<laughs>
아, 말 안 칠 건데, 말 안 칠 건데 이것도 한 백 하는 거예요.
네.
앰프가 백. 근데 선생님 기준에서는 백이
와.
아.
하품이지, 이 세계에서는.
선생님 스피커는 일억 원이 넘습니다.
네, 네.
네. 그 우리 선생님은 LP판 얼마나 지금 소장하고 있나요?
그 한 십여 년 전에 어떤 업자가 와서 같이 세 보니까 한 삼만 장 넘었는데 장수로는 도저히 모르겠는데 하여튼 많아요.
와, 삼만 장.
그 혹시
선생님, 네.
예.
내가 갖고 있는 엘피가, 그러니까 누가 딱 있, 물어보면 이게 내가 집에 있다 없다는 압니까?
아니죠. 산 걸 늘 또 사죠.
아.
아.
<laughs>
아, 그래?
<laughs> 그래서 나랑 요는 근데 엘피를 왜 집착을 하냐 할 때는 조금 다른 맥락이 있다고.
네, 왜 그런 거예요? 불행해서 그런가?
어.
<laughs> 그것도 말 되네.
뭔, 뭔 갑자기 뜬금없는 소리야.
어, 뭔가 좀 허한 거 아닌가 싶어. 아, 허하니까 그래.
아, 허하니까.
허해. 그런 거 채우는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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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씨디나 파일은 탁 누르면 소리가 나오잖아요.
네.
근데 엘피는 판 관리는 뭐 어마어마하게 이 노력이 많이 들어. 턴테이블도 왜 자전거 보면 다 안장이고 휠이고 마디고 조립을 하잖아요. 턴테이블도 다 따로따로 맞추는 거고 또 수평이나 레터럴이나 맞추는 여러 가지 그 이제 이, 이, 뭐가 있거든요.
할 일 없어서 그렇구나.
다시 말해서 <laughs> 다시 말해서 음악이 비지엠처럼 툭툭 흘러나오는 게 아니라 자신이 연주를 하는 행위와 마찬가지로 노력이 들고
<laughs> 소일거리. 음.
음.
보람을 느끼고 하는 그런 행위예요.
음.
그래서 보통 LP 튼다고 안 하고 LP 한다고 그래요.
아, LP 한다 그래요?
예, 보통 그렇게 표현합니다.
아이, 웃긴다.
연주하는 거야. <laughs>
야, 그렇게 따지면 뚝배기도 한다고 그래. 한 뚝배기 하실래?
너 LP 하니?
뭐 이렇게.
아, 좋았다.
국밥, 국밥 먹을 때도 그럼 뭐.
<laughs>
선생님, 선생님 목 탄다.
말 되네. <laughs> 말 돼. 중요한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그 갑수 선생님 그 작업실에 어, 갑수 선생님이 좋아하는 여자가 왔어요.
음.
근데 이제 갑수 선생님이 따라주신 커피를 들고 있다가 턴테이블에 확 쏟아버려서 잘못해서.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정말, 정말 지, 최근에 들은 질문 중에 가장 질이 낮은.
너무 유치하다. <laughs>
나 이 진짜, 어, 나는, 어, 나 지금 최근에 이보다 수준이 낮은 질문을 들어본 적이 없어.
아, 나는 난 속으로 너무 현실적인데?
야, 이게 대답이 제일 재밌을 겁니다.
어.
아니, 실화가 좀 있긴 있어요.
실화가 있어.
아, 싫어 있어.
왜 질문 좋은데 왜 그래?
거봐. 참나.
어, 아니 그
야, 오늘 재밌다.
<laughs>
뭐 며칠 놀러 왔는데 거기에 누가 이제 술 취해서 기댄 거야.
어, 찢어졌구나.
예, 아내가 이제 아니 바디가 부러졌지.
어.
뭐 수리하는데 팔십오만 원인가 들었거든.
아.
그러니까 나 혼자 한두 푼도 아니고 그래서 속으로 새기는데 정말 그 친구는 보기가 싫은 거야.
에.
<laughs> 정말 화가 나긴 나더라고.
그럼요.
와, 진짜 옹졸하지 않아?
아니 바늘 조금만 건드려도 팁 하나 똑 부러지면 몇백만 원이야.
<laughs>
아.
절대 못 대, 손 못 대게 한다고.
아무리 마음에 드는 여성도 못 만지게 해요.
거기 왜 여자가 나오냐고.
<laughs> 대단하네.
근데 우리 지금 배 작가님이 갖고 있는 건 얼마짜리라고요?
그거 오십만 원인가? 내 거?
아, 저래놓고 전문가 소리 어디서 듣고 다니네.
턴테이블 오십만 원짜리 뭐 무시합니까?
자, 김갑수 선생님이 갖고 온 LP 무엇입니까?
아, 나 진짜. 씨.
아, 나 오늘은 고독하고 멋있게 얘기하고 싶었는데 전부 돈 얘기를 자꾸 하는 바람에 <laughs> 정말 미치겠어. 마일스 데이비스라는 혹시 연주자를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지?
아, 유명하죠.
예, 예.
마일스 데이비스 노래 뭐 있어요?
아유, 지금 노래 한두 곡입니까, 그분이?
어, 진짜 안 해.
아유, 마일즈
와, 진짜.
근데 마일스 데이비스는 노래라고 하면 안 돼요.
엠디.
네.
연주라고 그래야지.
연주라고 해.
아, 왜 이렇게 한자만 좋아하세요?
Trumpeter니까.
아, 아 가사가 없나 보네.
아니, 보컬이 없잖아.
아, 난
아,
예, 사실은 캐논본, 캐논볼 애덜리의 음반인데 다 마일스 데이비스 판이라 그래요.
재즈계의 명반이죠.
이 Something Else, 뭔가 다른 거, 뭐 이거예요.
어. 아.
보니까 이, 이사, 요 판이 한 다섯 장쯤 있더라고. 그러니까 난 항상 그런 생각하거든요. 사람은 인생을 왜 사는가? 최욱 씨 인생을 왜 살아요?
음, 태어났으니까 삽니다.
그런 사람도 있고,
태어난 김에.
네.
나는 육십 년을 고민해 본 결과 답이 나왔는데 멋있기 위해서 살아요.
왜 살아요? 네. 못 없는데요?
누구한테 멋 <laughs> 아니 누구한테 멋있어야 되냐면 자기 자신에게.
<laughs> 아, 자기 자신한테.
자기
아.
아, 자뻑.
자신에게. 예, 예컨대 난 마일스 데이비스의 트럼펫에 빠져 있는 나 자신의 상태가 가장 멋지게 느껴져요.
정말. 아, 이건 중요한 개념이죠.
어, 야, 이거는 진짜 형, 이건 좀 와닿는다.
어.
음.
아, 이거는 좀 오네.
아, 그래? 어.
뭐 음악이 뭐 너무 대단한 것처럼 얘기를 했지만 제가 요새 산책 코스를 바꿔서 이제 한강변 자전거 도로 거기를 이제 강아지랑 같이 걷거든요.
네. 걷든지 말든지.
근데
<laughs>
근데 그때 이런 음악 들어봐
아니
아, 그래요.
괜찮다니까.
근데 밤에 깊은 밤인데 누구도 들여다보지도 알지도 않지만 나 혼자서 마일스 데이비스의 Something Else를
네. 음.
음.
틀고 있는 상태에서 뭔가 꽉 하는 게 밀려, 밀려올 때가 있어요.
음.
좋은 것 같아요, 저런 거는.
그러면 그 밀려오는 소리가 뭐라고 들리냐면 나는 고독하다.
음.
아.
나는 고독해.
귀신 들렸네.
<laughs> 밀려와.
<laughs> 알겠습니다.
근데 고독의 참맛, 고독 때문에 뼈가 저려본 참맛을 겪지 않은 자와 정말 매불쇼로 같이 하지 말자.
네. 아, 선생님 죄송한데 제가 좀 약속이 있거든요. <laughs> 네. 이제 그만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고독 그 뼈를 절여본 자와 저, 절여본 적이 없는 자와 매불쇼를 같이 하지 않을 거면 여기 출연을 못 하세요.
<laughs> 먼저 저 정형외과 갔다 오세요.
<laughs> 일단 이 둘이 <laughs> 진행자가 빠져야 되는데
아, 그래, 그, 지금 뭐, 예. 드릴 말씀은 아닙니다만, 그리고 또 형님쯤 되면 또 뼈가 많이 시려요.
싫어.
그게 꼭 뭐 뼈가 저린 게 아니야.
이 사람이.
아, 이제 됐어, 형.
시려.
나 약속 늦었어.
나도 가야 돼.
아, 형도 가야 되지.
어, 나 지금 빨리 가야 돼.
아, 뭐 재즈고 지랄이고 <laughs> 약속 늦었다고. 자, 지금까지 김갑수 배순탁님이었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아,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즐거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